자연으로 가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시죠. 왜 자연으로 가십니까?
항상 느꼈던 게 어렸을 때 아버지랑 갔던 산을 내가 지금 나이 들어서 가도 그대로 그 바위는 그대로 있고 나무도 그대로 있고 땅도 그대로 있는 그것들이 주는 뭔가 그치, 안정감도 있을 수 있고 어, 불변하지 않는다는 거가 컸기 때문에 자연을 가게 됐지.
안정감?
근데 이제 더 좋았던 거는 철저히 그 고독함 한 가운데 있을 때도 있거든. 이게 자연이다 보니까. 진 그럴 때는 이제 자연이 주는 뭔가 이렇게 고요함과 얘는 그래도 변하지 않고 그대로 그 자리에 인류, 엔간한 인류보다는 오래 있었던 거 아니야. 한 문명이 보다도 어떻게 보면.
음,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이 드는 거가 첫 번째 그 피씨티의 경험이었지.
이번 하이킹의 목표와 무엇을 보고 싶었는지, 그래서 이뤘는지.
음. 음. 내가 이렇게 산을 좋아했던 사람이고 밖에서 이렇게 왁자지껄하게 떠드는 사람이었고 무언가 되게 진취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었었어. 그러니까 스물다섯 살에, 그러니까 이십 대 초, 초중반에 나는.
나는, 그때 나는.
근데 내가 직장인 생활을 하게 되면서 뭔가, 뭔가 내가 생각할 때, 어, 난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닌데 왜 이렇게 돼가고 있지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 모든 회사하고는 다, 어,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고 일하는 거 다 똑같고 점점 내가 좋아했다는 그 뭔가 음, 기대보다는 그냥 이게 단순히 돈벌이 수단이 되어가고, 어, 근데 그 속에서 좀 약간 번아웃 아닌 번아웃과 그리고 또 무엇보다 돌아오고 싶다는 욕구는 원래 처음부터 있었는데 그게 이제 좀 더 점점 더 구체화를 시키기 시작했지. 사실 예전에 내가 안 될 것 같았어. 지금 안 가면. 나는 이 길을 걸으면 다시 내가 이 내 원래 선상에 올라올 수 있겠다는 확, 확신이 있었어.
뭐, 어.
그래서 그 다시 예전에 나로 가야겠다가 어떻게 보면 이 길에 내가 이번에 선택한 가장 추- 중요한 목적이었어.
찾았어?
그래서 많이 찾은 것 같아. 어. 진짜 나는 그 항상 사람들이 얘기하잖아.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고. 음. 근데 진짜 무수하게 내가 뭐 내 눈에 피눈물이 나고 내 몸이 깎여 나가는 고통을 경험하면 그러면 나는 사람은 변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 걷는 거에서 오는 고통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는 내 것이 되고 그러면 이제 이게 자연스럽게 원래 내가 좋아하던 것들이 다시 드러나게 되고 응, 그게 내가 이번 길에서 다시 찾으려고 했던 나의 원래 모습이 아니었을까. 왜냐면 그걸 많이 잃었었거든.
걸을 때 무슨 생각을 하시죠?
예를 들면 내가 열 살의 기억이 있어. 열 살에 내가, 아니, 열두 살의 기억이라고 내가 가정해볼게. 열두 살의 기억에 내가 어머니가 주석아 너 인도를 가서 한번 그 학교를 한번 다녀봐, 국제학교를. 해가지고 어머니가 제안을 하셨어. 근데 내가 그때 친구들이랑 노는 게 좋았고 뭔가 가기가 싫었어. 타지를 가기 싫었으면 그럼 내가 안 갔으면 지금 어떻게 됐을까에 대한 가지를 쳐보는 거야. 어, 그 생각을 하게 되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진짜 후회와 미련이 없어져. 원래 난 뒤를 안 돌아봤던 것 같아, 피씨티를 걸을 때는. 내가 갔던 길을 왜 뒤를 돌아봐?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그냥 내가 걷- 정상에 올라가서나 아니면 이제 힘든 한 고개를 넘으면 뒤를 돌아보면서 또 내가 이렇게 거- 올라왔으니 또 내려가겠구나. 어, 어. 뒤를 돌아본다는 것 자체가 약간 내가 지금 여기로 올라온 길이 어떻든 간에 아, 이미 지나왔어. 어, 이제 털고 나는 앞으로 나아가면 된다는 거에 대한 뭐라 해야 될까? 이 뒤를 돌아보는 것 자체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그런 것도 그렇고 이게 다 되게 추상적인데. 음, 음,
내가 고- 걸어온 길을 한 번 더 눈에 확실히 보면서 미련을 털어내는 거지.
음. 그치, 그런 것도 그렇지. 어, 진짜 힘든 언덕을 올라가. 예를 들면 진짜 막, 막 내가 막말로 막 구십 도 같아. 막 진짜 내가 느끼기에 막 암벽 등반 하는 것처럼 bouldering이라는데 bouldering 하는 것처럼 막 올라가. 근데 진짜 막 올라가면 막 숨이 턱, 여기 막 머리 끝까지 차올라. 턱 끝도 아니야. 막 그냥 머리 끝에서 폭발을 할 정도로 막 숨이 터져. 폐가 터지고 막 허벅지 터질 것 같고 막 이러는데 그 걷는 것 자체를 그냥 다르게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근데 옛날에는 아, 힘들었던 거 뭐하러 기억해. 넘겨. 이랬다면 그 걸어온 길을 보면 아, 내가 이렇게 힘든 길을 걸어와서 지금 이렇게 다시 여 정상에 올라왔을 수 있겠구나. 그 힘듦이 달콤한 과정이라고 해야 되나? 어. 어, 그런 뒤를 돌아보는 여유를 갖게 됨으로써 어떻게 보면 이 길이 좀 그런 부분에서는 피씨티보다 좀 더 완성된 길이었을 수도 같던 것 같기도 하고.
마지막.
음.
왜 자연을 가는가? 거기엔 무엇이 있나요?
음. 그러니까 결국 걷는 가장 큰 주된 이유는 음, 자연은 변하지 않고 그 무수히 변화했던 그 삶들 속에서 나는 그 자연의 변하지 않음에 대한 안정감을 얻고 싶었던 거고 그 안정감으로서 조금 더 내가 이 무수히 변화하고 있는 삶을 좀 이렇게 안정적이게 걸어갈 수 있게 해주지 않았을까. 그래서 다시 자연으로 갔던 게 아닐까, 걸으러 갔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 음.
하이파이브. Good.